스타리아 데이라이트 장착, 시동온. 네, 이렇게 양쪽에 불이 이렇게 들어옵니다.
아,
그 다음에 라이트 켜주세요.
예.
라이트 켜면 이렇게 세 개가 다 들어오고요.
아, 예.
라이트를 끄면은, 잠시만 라이트만 꺼볼래? 예. 이렇게 양쪽은 밝아지고 중간은 이렇게 기본 디밍 돼 가지고, 예, 이렇게 이제 데이라이트 역할을 이렇게 하는 겁니다.
아, 예. 예.
예. 라이트를 켜주고, 네, 상향등, 예, 상향등 똑같이 이렇게 밤에 저기 주행 중일 때는 이렇게 이제 일자로 다 나오고요.
예, 예. 예.
예.